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장국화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세 가지 어, 이슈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 예, 그 첫 번째 이야기는 실거래가 허위신고 투기꾼을 잡았다는 겁니다. 홍남기 부총리가. 그런데 지금 실거래가 그죠? 이걸 언제 이야기한 건데 이제 잡았다고 정부에서 난리를 치고 있죠. 두 번째 이야기는 규제 풀자 엄마 전세 쏟아졌다는 겁니다. 결국 세입자만 골탕이라는 거죠. 예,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규제를 묶었다가 규제를 풀었죠. 그죠? 재건축 아파트 실거주 이 년. 그러니까 이게 전세 물량이 안 오다가 갑자기 이제 막 쏟아지기 시작한 거죠. 그만큼 이 규제라는 정책은 왜곡, 가격을 왜곡시킨다 이거죠. 그래서 그동안 매물을, 그죠? 전세 매물을 갑자기 이제 내놓지 못하던 이제 그것들이 이제 내놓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규제를 하면 할수록 그만큼 시장 매물이 줄어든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부산 기사로, 부산 뉴스로는 올 상반기 부산 아파트 값 작년 일 년치만큼 올랐다라는 부산일보 기사가 있는데, 과연 작년 일 년치만큼 올 상반기 올랐는가? 저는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의심이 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용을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먼저 어, 첫 번째, 어, 첫 번째 뉴스로 실거래가 허위신고 투기꾼 딱 잡았다는 홍남기라는 이야기입니다. 홍남기 부총리가 그죠? 실제 발, 실제로 발생하지 않은 주택거래 가격을 지자체에 신고해 시세를 조정하는 실거래가 띄우기를 최초로 적발했다고 정부에서 발표했다. 이전에부터 조사한다 했는데 그죠? 이제 이제 이게 적발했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거 조금만 관심 가지면 다 아는 건데 그죠? 서울 수도권 지역의 주택 공급을 수요가 초과하는 초과 수요도 이 주 연속 꺾이고 있다며 수요자들을 겨냥해 주택가격 시장 하락을 경고했다. 근데 서울을 지금 하락을 경고할 그 시기는 아니죠. 조금 더 있어 봐야 되죠. 집값 상승세가 여전히 추가적인 규제책을 내놓기 힘든 상황에서 투기행위 차단, 집값 수요 심리 억제 등을 겨냥한 정부의 시장과의 심리전이 이어지는 모양새다. 왜 이 정부는 그 자꾸 어 시장하고 그죠 이 싸우려고 할까요? 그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갑니다. 시장을 풀어주면 되는데 시장은 돌아가게만 해주면 되는데 그죠? 자, 자동으로 돌아가게 이야기만 해주면 되는데 그거를 억지로 막 막았, 막으니까 그죠 이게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거죠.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허위거래 신고 등을 이용해 시세를 조종하는 소위 실거래가 띄우기 실제 사례들을 최초로 적발했다 고 이십일 일 밝혔다. 이제 적발했다고 밝히는 게 지금 정부가 일을 하는 겁니까? 도대체? 실거래가 띄우기는 실제 주택거래가 일어나지 않았으나 높은 거래가격을 관청에 신고해 시세를 조정하는 행위 또는 신고가 신고 후 이를 취소하는 행위를 행하 말한다. 지난 이월 말부터 국토교통부 한국부동산거래원이 거래신고에서 등기 시점까지 거래 전 과정을 점검해 오고 있었다. 지난 이월 말부터 이제 조사를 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그죠, 우리가 딱 보면 뭡니까? 제가 작년부터 이야기했잖아요. 이거는 그죠, 이건 의심스럽다. 이거는 어, 법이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잘못됐다는 거죠. 신고를 우리가 어, 실거래가 신고를 빨리 해라는 거죠. 그죠? 빨리 해라는 거죠. 그래서 전에는 그거를 빨리 하다 보니까 일 개월 내로 거짓으로 떼어가지고 그걸 지울 수가 있다는 거죠. 취소를 할 수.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실거래가를 그죠, 계약, 계약 시에 해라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죠? 계약 시에. 계약 시에 하면 안 되는 거죠. 이게 원래는 계약 시 말고 잔금 치르고 그죠, 인도를 부동산 인도 인수 받았거나 그죠, 입주를 했을 때 신고를 해야 되는데 계약 시 해라니까 이게 이런 부작용이 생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계약 시에는 실거래가 신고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거래가 됐어도 잔금을 치러야 우리가 매매라는 것이 완전히 성립되는 건데, 매매가 성립, 완전히 성립되기 전에 우리가 신고를 해라는 게 잘못이죠, 정부에서. 그것만 고치면 되는데 자꾸 이런 거 가지고 저, 음, 거짓거래니 뭐 이래 가지고 우리가 괜히 국민들 못 살게 하는 거 아닙니까? 실거래가 띄우기 실제 사례와 공인중개사가 가족 간 거래를 통해 시세를 높이고 제삼자에게 중개한 사례, 분양대행사 직원이 회사 소유 부동산을 허위 내부거래로 시세를 높이고 고가로 매도한 사례 등을 적발했다고 밝혔다. 이게 당연히 가능한 거 아닙니까? 이, 이, 이게 그죠? 당연히 가능한 사실을 법을 그죠? 이거 하나만 고치면 되는 건데 이걸 그죠? 내버려 두고 네가 알아서 해라, 네가 잘해라 이라는 말, 말이 안 되죠. 점검 결과와 구체적 사례에 대해서는 오늘 회의에서 논의한 후 후속 대책까지 강구해 추후 국토부가 별도 설명할 계획이라며 정부는 범죄 수사, 탈세 분석, 과태료 처분 등 후속 조치를 신속 이행할 것이다. 그래 이게 사실은 신고해놓고 취소를 하게 하면은 한 달 후에 취소하면은 법을 위반한 건 아니란 말입니다. 했다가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신고를 계약 시 하지 말고 잔금을 치르고 해라 이래 하면 되는데, 이 같은 실거래가 띄우기 행위는 계약 신고 이후 잔금을 치르고 등기 신고까지 틈을 이용하는데, 이 틈을 이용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틈을 이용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 틈을 이용 못하게 그냥 잔금을 치르고 나서 하면 되잖아요.
실제 실거래가가 띄우기로, 실거래가 띄우기로 의심되는 거래 취소 사례는 적지 않아, 적지 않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많, 많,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연히 우리가 작년에 보면은 이 집값을 올릴 때 보면은 이 이상 거래가 자꾸 발생하더란 말입니다. 그죠? 발생했단 말입니다. 분명히 이게 칠억 가격에서 갑자기 팔억, 구억까지 갑자기 이 금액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실거래가가. 이런 거는 바로 조사를 들어가 보면 되는 거죠. 그죠? 이제 많다는 겁니다. 이게 이런 거래가 많았다는 거죠. 우리가 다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나는 이게, 여기는 잔금을 치르고, 그죠? 매매가 완성, 완료됐을 때 신고를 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그거 정보 통계를 조금 늦게 낸다고 그게 문제가 될 거 있습니까? 그죠? 예? 아무 문제 없단 말입니다. 자, 두 번째 뉴스로 우리가 규제를 풀었는데 엄마 아파트 전세가 쏟아졌다는 겁니다. 자, 이게 규제가 얼마나 우리가 어, 나쁜 건지 여기서 딱 절실히 나타나는 거죠. 불과 일주일 새 서울 강남구 대치동의 엄마 아파트 전세 매물이 두 배로 불어났다. 보유세 부담 강화, 임대차 삼 법 시행 등의 여파로 한때 큰 폭으로 줄어들었던 전세 물량이 갑자기 늘어난 배경에는 재건축 이 년 실거주 의무 백지화의 영향이 크다는 분석이 나왔다. 이거 조그마한 거죠. 이거 재건축 실거주 이 년 요거 하나 때문에 이게 전세가, 그죠, 그만큼 줄었다가 다시 늘어났다는 거 아닙니까? 이걸 백지하니까. 그러니까 규제라는 정책을 할 때는 항상 조심해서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규제가 없는 정책이 제일 좋고, 없이, 그죠, 돌아가는 게 제일 좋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될 게는, 근데 규제는 부분적으로 하지 말고 규제, 규제 정책을 전체적으로, 그죠, 뭐 어, 대출을 쪼인다든지 이렇게 해야지, 세금을 좀 올린다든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부자들이 빠져나갈 구멍 다 만들어 놓고, 그죠, 이게 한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예, 은평구의 어, 아파트가 어, 칠월 십일일 서른한 건인데 팔십오 건으로 백칠십사 퍼센트 늘어났다는 거, 강남구 엄마 아파트가 칠십사 건, 백육십사 건, 백이십 퍼센트 늘어났다는 거, 규제 전 규제 후, 그죠? 성산시영 마포구 이십 건에서 사십 건 백 퍼센트, 서초구 래미안 퍼스티지 이십사 건에서 서른여덟 건 오십팔 퍼센트, 호반 서빛자양 오십육 건에서 팔십오 건으로 오십일 점 칠 퍼센트, 강남구 현대 일 차 오십삼 건에서 삼십일 건으로 삼십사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규제라는 것이 그만큼 물량을 줄인다는 거죠. 내용은 뭐 그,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뉴스로 올 상반기 부산 아파트 값 작년 일 년치만큼 올랐다 하는데, 이날 이게 이해가 안 되거든. 작년치 일 년만큼 과연 올랐을까? 올, 올 상반기에 이 나 기사가 이 집값을 띄우려고 하는 기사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상반기 부산지 아파트 가격 상승률 전년도 전체 상승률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무슨 근거로 이렇게 말하죠? 근거는 이제, 음, 부동산 서베이가 케이비부동산 리본 자료를 분석한 결과 올 일월에서 유월 부산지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팔 점 사사 퍼센트를 기록, 지난해 상승률 팔 점 팔육 퍼센트에 근접했다는데 과연 그랬을까요? 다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게 이게 뭡니까? 이 자료는, 음, 케이비부동산 리본에서 이야기한 건다는데 저는 이거 못 믿겠어요. 근데 자, 보세요. 제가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올해 상반기 우리 실거래가 가격 변동을 보면은, 자, 부산이 지금 사 점 삼 퍼센트에 사 점 삼 퍼센트, 그죠? 사 점 삼 퍼센트. 자, 지금 전국적으로 보면은 부산이 높지가 않죠. 대구가 삼 점 사 퍼센트, 울산 사 퍼센트, 그 다음 이제 뭐 광주도, 광주도 사 점 육 퍼센트인데 부산 사 점 삼 퍼센트라서 결국에는 광역시 중 이제 사 위, 삼 위권이죠. 사 위 세 번째, 그죠? 대구, 울산, 부산, 그 다음 광주, 그죠? 이렇죠. 경상북도, 이런 충청북도, 이 충청남도보다 못하다는 거죠, 상승률이. 그런데 그럼 작년에는 얼마를 뛰었는가 한번 보죠. 작년에는, 작년에는 그러면은 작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십이월까지를 보겠습니다. 자, 작년 한 해 동안은 부산이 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어요. 십육 점 팔 퍼센트. 올해는 상반기 사 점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잖아요. 그러면 삼분의 일밖에, 사, 사, 십육, 사분의 일밖에 안 올랐죠. 사분의 일. 그런데 무슨 작년 한 해 동안 올란 가격만큼 올랐다고 그렇게, 어, 거짓 뉴스를 때립니까? 이해가 안 가네요. 어, 실, 우리가 실제로 느끼는 것도 우리가 그런데, 그죠? 울산이 이십일 퍼센트. 자, 작년 한 해 동안 또 봅시다. 경기도가 이십일 퍼센트, 인천이 십칠 퍼센트, 서울은 이제 서울 워낙 넓으니까 구 점 육 퍼센트인데 부산이 작년 한 해 동안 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단 말입니다. 대구 십육 점 일 퍼센트, 울산, 울산보다 못했죠. 작년에는 한 해 동안. 전라북도 광주보다는 높았고 작년에가 조금 많이 올랐죠. 그죠? 십육 퍼센트니까 한 해 동안 십육 퍼센트, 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으면 많이 올란 거죠. 그런데 올해는 사 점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단 말입니다. 그죠? 올해는 자, 칠월, 지금 상반기도 아니고 칠월까지를 제가 잡았단 말이에요. 작년 십이월부터 작년 십이월가 대비 올해 지금 현재, 오늘 현재, 현재까지 가격이 해봤자 사 점 삼 퍼센트밖에 안 올랐단 말입니다. 유월까지를 딱 보면은 사 점 이 퍼센트 올랐네. 사 점 이 퍼센트, 그죠? 사 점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단 말입니다. 지금 상반기에는. 그런데 지금 뭐 작년 한 해만큼의 가격이 올랐다고 그러시면 안 되죠. 또, 저, 또 이 기사는 또 해운대 띄우기 나섰죠. 그죠? 부산 지역별로 보면 해운대구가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올 상반기 십삼 점 칠삼 퍼센트 올랐다는 겁니다. 그럼 해운대구가 가만 그만큼 올랐는가 한번 볼까요? 해운대구가 오 점 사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올해 상반기에 오 점 사 퍼센트.
근데 뭐 그래 올랐다고 그래 이야기하십니까? 기사가 그죠? 처음부터 이게 틀렸는데 그런 기사를 가지고 이렇게, 어, 이렇게 써버리면은 사람 진짜 그런 줄 안다 아닙니까? 그죠? 예, 작년에 우리가 다 이야기한 이야기인데 뭐 더 읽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런 허무맹랑한 기사로 지금, 어, 전국적으로 지난해 구 점 육오 퍼센트에서 올 상반기 구 점 구칠 퍼센트 이미 사-, 지난해 상승을 넘었었다. 예, 참, 예, 올해, 올해는 지금 이렇게까지 안 올랐단 말입니다. 예, 올해, 올해는, 올해 일 년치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 일 년치를 보면 작년 유월부터 하면은 이십이 퍼센트 올랐죠. 그죠? 이게 이제 작년, 올해부터 일 년 전에 비해서 십육 점 사 퍼센트고 일 년 전에 비해서 작년 한 해 동안을 보면은 십육 점 팔 퍼센트죠. 그러면 작년 한 해와 올해, 어, 지금 일 년치를 비교해 보면은 자, 비싸게 올랐죠. 그죠? 일 년치를 비교해 보면은 일 년치는 비싸게 올랐는데 올해 상반기에 그렇게 올랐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올해 상반기에는 사 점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습니다. 기사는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보시고 좀 쓰시기 바랍니다. 이거 잘못하면 이것 때문에 또 사람들이 야, 진짜 올랐다 하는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어, 오르막의 정점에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정점에, 지금 정점에서 약간 이제 고개를 숙이려고 하는 단계예요. 지금 부산이. 그래서, 어, 지금부터는, 음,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부동산이 어느 방향으로 갈지 좀 잘 키-, 지켜보시고 내 집 마련을 하시더, 하시더라도 하시고 분양은 받으세요. 그죠? 일단 분양가는 싸기 때문에 분양가는 싸기 때문에 분양은 받으시는데 위치 좋은데 또 이제 외지 이런 데는 분양을 잘못 받으면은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분양가 이하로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잊지 마세요. 좋아요.